링크 3.0 사업의 목표가 공유 협업을 통한 성과 창출 극대화인데요.
너무 표면적으로만 갖추는 흉내만 내지 않을까, 이런 부분에 대한 우려가 피부로 느껴질 정도로 많이 있었습니다.
함께 할 때 제 스스로에 대한 이 책임감이 느껴지고 또 제가 하고자 하는 일, 이 일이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
이 구축된 네트워크를 통해서 많은 성과 창출이 일어났으면 좋겠고 또 확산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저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통상 인성이라고 얘기를 하죠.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 제가 어떤 태도를 갖고 사람을 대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고요.
링크 사업을 통해서 제 자신이 한 단계 더 성장했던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고요. 인간관계에서라든지 또 직장에서라든지 많은 보람을 줬던 그런 사업인 것 같습니다.
이전에 교육과정을 운영하다 보면 학생들을 현장에 연결하고 또 기업과 연결하고 그다음에 특강이라든가 그리고 현장 학습과 같은 프로그램들을 교수의 개인의 역량으로 다 해결을 했어야 됐었습니다.
링크 3.0 사업에 들어오면서 강조되는 것이 대학 간, 권역 간 공유협업인데요. 저희도 현재 22개 대학과 함께 공유협업 지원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.
혼자 비록 시작을 했지만 제 동료가 함께 했고 또 저와 함께하는 이용자분들이 있었고
산학연 연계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엔진을 더 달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지금은 교육이 단계 단계로 나눠지는 게 아니라 정말 이어지는 교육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링크 사업을 통한 비교과 과정의 그런 교육도 학생들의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. 많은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. 어려움이 있을 때 피하지 않고 부딪히며 또 한 단계 더 발전하고 성장한다면
오히려 학생들은 그걸 통해 가지고 다음 단계에서는 개선하고 보완하고 사회에서 필요한 요소를 소화해낼 수 있는 역량을 갖추는 계기가 됐었습니다.
기관에서나 학생들한테 충분히 상호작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작년에 이제 링크 사업을 같이 참여한 학생이 졸업을 하고 저희 기관에 2명 취업을 했고요. 그리고 현재까지도 재직 중에 있습니다.
오히려 링크 채널 3.0을 통해서 사업단 성과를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오히려 2019년 교육부 장관 표창을 받았을 때보다 더 기쁜 것 같습니다.
수상을 받고 안 받고를 떠나서 저희와 같이 디자인이라는 응용학문 분야에 계시는 분들도 많은 어떤 교육에서 성과를 내면 관심 있는 기관과 연결될 수 있는 시너지가 더 있지 않을까.
앞으로 좀 더 노력해서 다음에는 수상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이 링크 3.0 사업 기간 동안에 정말 대학 간, 권역 간, 또한 기업과 글로벌 네트워크를 잘 구축하고 싶고요.
링크 3.0 사업은 공대 이학 계열만 참여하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. 산업 디자인과 같은 응용 학문은 훨씬 더 테크놀로지, 그리고 어떤 바이오놀로지, 그리고 인문 사회 계열, 경영과 같이 협업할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협업을 통해서 좋은 인재를 양성하고 또 그런 인재들이 적재적소에 배치되어서 그들의 꿈과 또 우리 지역사회가 추구하는 그런 가치를 함께 만들어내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함께 노력하고 공존하는 그런 계기가 많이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.